Let's build a hideaway래. Let's build out, out입니까 저거 가운데?
응? 응?
아, 뭡니까? 아웃입니까?
아,
챕터가 이게 한 개가 아니더라? Let's build인데?
어... 어?
은신처 만드나?
이거 한 거 아닌가요?
뭐?
약간 눈에 익는 거, 익은 거 같기도 하고.
눈이 익었어?
아, 아니, 그거 이거 좀 약간 익숙한데요?
나는 맵 이름은 익숙한데 맵 이름은 익숙한데 저거는 모르겠어 잘.
이거 어떤 섬에서 해가지고 약간 은신처 만들고 집 만들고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그래?
샤니 형 그거 기억나지? 떠돌이 형이랑.
그게 이거야?
예, 그거, 그게 이거 같은데요?
그게 이거라고?
그게 이거 같은데? 약간 비슷한데?
근데 약간 좀, 어, 진짜 그러긴 한데?
맵이,
비슷해 보이긴 한데
어.
맵이 너무 비슷해 보여, 이거.
안에 들어가 말 것 같은데.
어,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왠지 그거 같아.
Present again, present, let's back. 네.
어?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아, 맞네.
Let's build us up. 야, 이거 좀 빡세. 이거 좀 집중해서 해야 돼. 템 챙, 챙겨서 샷건. 이거 재미있으면서 빡세. 이거 샤니가 그렇게 하고 싶다고 노팬티로 막 저기 시위하던 거 아니야.
너 아니 아니 아니.
맞네.
어, 어. 뭐야, 이거 아도 왜 안 먹어져?
이거 템, 잠깐만, 야, 템 챙겨야 되는데, 잠깐만, 야, 템 꺼내봐.
여기서
나 좀비 잡고 있을 테니까. 지켜도 있어.
저거 안 먹어져. 저 먹고, 있- 먹고 있어요?
아, 늦었다, 야, 씨발, spitter 신경 쓰다가. Thank you.
십 초나 걸리네. 하나,
근데 이거 왜 챕터가 네 개나 있냐? 옛날에 하나밖에 없었잖아.
네.
그니까요.
뭐지?
보면 어딨어?
이거 업데이트 됐나?
그런가 봐.
이거 존나 오래 걸리네.
아이씨.
예전에 이거 못 먹어가지고.
아, 던지, 던질 거 없나? 두 명 까고 두 명 잡아. 나 잡아, 잡는 중이야.
저 잡는 중이에요.
그럼 제가 갈게요. 내 뒤에 샤니 형.
오른쪽으로 좀 빼볼게. 유인 좀 해볼게.
네.
전 얘들 볼게요.
어, 다 깠다. 됐다.
벽돌. 그때 벽돌 하나 못 찾아가지고 엄청 헤맸는데.
맞아.
이제 할까요?
가자.
유튜브 업로드 시간은 따로 이렇게 정해놓진 않습니다. 제가 이제 컴퓨터를 켜고 유-, 업로드 누르고 잘 때도 있고 아니면 시간 날 때 올릴 때도 있어서 규칙적이지 않습니다.
아, 택.
빠, 빠져요, 빠져.
아, 벌써 나와?
여기, 여기선 잘 시야가 안 보이겠다.
아, 나 잠깐 앞에 좀 가볼게. 어디 있나 확인 좀 해볼게.
거의, 네네.
어?
응?
죽었다는 거.
껴서 죽었나?
그거.
안에 들어가자. 저 가스캔 잘못 터치면 위험하니까.
아이씨, 돌고래 인형 보고 레이저 사이트인 줄 알아.
아이씨, 진짜. 게임 중독이야 너.
<laughs>
이거 어디로 들어가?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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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저, 여기.
잠깐만, 나 다 할 것 같은데? 뭐 얘 왜 돌진 안 해?
좋은 거죠?
일단은
야, 이거 근데 좀 상황이 이거 굉장히 안 좋던데 이거.
레이사이트 레이사이트.
레이저 사이트 고고싱.
여기 여기. D D D D D.
여기, 여기.
음.
어디? 아, 근데 나 이거 샷건 마음에 안 드는데, 오토 샷건은 내 스타일 아닌데.
대면
어, 타 있다. 이제.
이거 그 철조망 만들면은 받겠다.
일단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야, 여기 총 존나 많아!
근데 열어야 된다.
이 분 있어야 돼, 씨발.
네.
와, 대미야 너 좀 더 앞으로 나가봐. Spitter 오면은 나 위험하니까.
어.
이 분 기다려야 됩니다.
아, 그거 전에 제가 만들지 않았나요? <laughs> 예, 아마 제가 만들었을 거예요.
아, 그랬나?
뭐가 이 분 걸려요?
저거 총 그거 게이지 케이지 있잖아.
아, 아, 아.
어.
어, 카타나 here.
음, 그거 그거.
근데 샤니는 이거 왜 해보고 싶었던 거야?
그때 재밌게 해가지고 그냥. 그래?
샤니 그때 같이 했어?
샤니 형이랑 저랑 떠돌이 형.
아, 그래?
어, 만들어야지.
그거 아직도 유튜브에 있, 있지 않냐? 안 지웠던 것 같아요, 그 영상.
네, 있었어요. 최근에 한번 보긴 했는데.
아, 부모 좀 왔다.
어, 잘 됐네.
내가 만들고 있어.
덤벼?
예?
일로 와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일 분 대, 일 분 남았습니다.
아이요?
빨리 하셨네요.
음.
아, 프로핀 가스 이거 다 해놔야겠다.
좀비 계속 나한테 온다.
나 일단 이거 먹고 있을, 먹.
위에 그거 만들어 만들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근데 나 이거 좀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이거 우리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
마지막 저거 지하 쪽으로.
내 지하에 세이프 룸 만들고 탈출했어요 그냥.
음.
영원히 여기서 살아요.
밑에 벙커 만드는 개념인가?
네, 벙커.
네.
그럼 뭐 먹어, 우리?
어, 조, 좀비?
어, 좀비 고기 먹으면서 뭐 그렇게 살아가.
야, 근데 좀비 고기 못 먹지 않냐?
어, 먹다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뭐 어차피 보균자라는 스토, 스토리상으로 보균자니까 뭐 먹어도 딱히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맛없어서 죽겠지만.
이거 재료, 재료 찾아야 돼. 대매 이쪽으로 좋게 보인다?
어,
기다려봐, 이거 거의 다 만드니까.
야, 근데 옛날엔 웨이브 많이 왔던 것 같은데 지금 왜 웨이브 안 와?
그러게요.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다 됐네요 거의.
이거 막, 막사 안에 막 그 벽돌이랑 이런 거 있으니까 다 먹어요.
구우면은 바이러스가 없어지지 않냐고요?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요.
약간 그거 같다. 그 뭐냐, 스팀 게임의 육십 초 그거 뭐였지? 벙커 가서 사는.
총을 뭘 들지? 에이케이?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폭발탄 깔고.
너네 총 뭐 들 거야?
현 엠육, 엠 십육 그냥.
저는 에이케이.
유이는?
아무 라플이요.
그럼 나 샷건 든다. 나 레이저 사이트 달고 올게.
네.
예.
가다라열! 아, 미안해.
아, 나 엠십육 아니야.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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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뭐야?
레이저 사이트 어딨어?
여기요.
여기 여기 이 막사 안에.
뭐야, 엠십육 없어?
음, 없어.
씨, 뭐.
응, 내가 가져왔어.
엠십육 있지 않았어?
없어요?
그거 내가 땅에다 떨어뜨렸는데? 에이케이 먹으면서.
야, 이제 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어,
이, 이제 재료 찾아야 돼요, 재료.
개발하는 거 없는.
아, 그럼 재료를 찾으러 떠나야 되네?
네.
네. 여기부터가 이제
재료를 찾으러.
막사 안에 있을 때가 있어서.
좀비 웨이브 온다. 당하지 마. 카타나 먹을 거면 내 있는 자리에 와.
네.
아씨, 뭐야 이 새끼 왜 여기 있어?
자, 토치게 가스캔 프로판이랑.
네. 어. 유형 뭐야?
왜?
방금 뭐 먹지 않았어, 유형?
응? 아니?
이 새끼 먹는 거만 보면 씨발 눈 뒤집혀가지고.
아, <laughs> 아, 가능.
만들고 있었어.
아, 그래? 잘하고 있네. 만들어서.
저쪽에 스니커 있는 거 같네.
만드는 거에 노예가 돼봐.
이거 밖에도 있, 밖에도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밖에 누구 돌아다니지 않았어?
그때 나랑 좀 떠올려 그 막 동물 찾고 그랬어.
그래?
그럼 어쨌든
아, 맞다.
밖에 돌아다녀 볼까요?
어쨌든 지금 재료 없는 거잖아. 그지?
네.
나가자.
가, 가기?
다 같이 나가. 샤니 샤니 앞장서 봐. 기억, 기억나는 대로. 바지 좀 입고.
네?
맞아.
뭐지?
바지 벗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너 이, 이거 할 때마다 바지 벗고 있다고 그러지 않았냐?
응?
아, 씨.
여기로 나가야지.
무서워. 무서운 사람이야. 어.
빨리 앞장서.
어.
물속에서 좀비가 나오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저 복도에, 저거 아닌가? 샤니요.
뭐?
어.
뭐 벽돌 같은 거 있는데?
어, 먹고 와 그러면.
어디에?
좀비 있어. 여기.
야, 너네들이 글로 가봐. 나 덤비 있는 데 간다.
네네.
어, 대, 야 위에 여기 여기 내, 내가 말한 여기 동굴.
아,
아이씨.
야, 우리도 동굴 빨리 가보자. 덤비 궁금하다 저기.
뭐냐, 지금 이거 먹어야 되는.
야, 아까는 없었는데 생긴 거 아니야?
여기 안 왔어요. 처음.
거기 그 저희가 맨 처음에 시작된 배랑 딴 데 있어요.
아,
이게 딴 데예요.
근데 여기는 딱히
아이씨, 내가 잡을게.
네.
뭐가 없네.
얘 여기 왜 왔어? 딴 데 가자.
어, 진동. 뭔데?
뭐야? 없어!
그럴 줄 알았어.
야, 죽으면 안 된다. 몰래 날아가지 마라.
네.
물 멀리 가면 죽어.
아, 잠깐만. 아씨, 좀비 새끼들 뭐야?
다행히 여기 총알 있어가지고.
나 못 잡아, 덤비야.
나한테 어글 안 끌리지? 아, 예.
좀비들이 물속에서 몰래 나와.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크라이시스. 에이, 깐나 새끼들아! 나 간다, 덤벼.
예.
야, 여기 이런 데 잘 봐.
음흠.
뮤치 물속에 있나봐.
저거 막대기도 먹어지는 건가? 먹어질 것 같은데.
먹어봐, 가서.
역시 먹어져. 십 초.
너 거기 조심해라, 덤벼.
예.
여기 동굴이 어딨어?
좀 잘 안 보여요.
그럼 어떻게 찾으라고?
그, 어, 잘 봐야 돼요. <laughs>
어, 집이.
위 어디 갔냐?
왜, 왜?
나 샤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뭐야.
왜, 덤벼, 왜?
아니, 아니. 씨.
어, 이거 아까 없었는데? 막 생긴다, 바닥, 바닥, 밖에. 아, 아닌가? 아, 펜스를 만들으라고 하는 거구나, 여기다가.
아.
음, 뭐지 여기?
스모커 소리 났는데.
화염병, 부모집, 탄 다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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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지금 점프 뛰고 있는데.
아, 거기 던지는 거 많은 곳 맞아 있었어.
나 이거
아, 여기다 펜스
헬기 떨어져 있어.
기억은?
만들으라는 거구나.
난 이거 기억은 잘 안 나. 한 거는 기억나도. 너무 오랫동안 하기도 했고.
음,
스모커!
어, 씨발, 끄는 거 아니었어? 고마워.
에이케이.
일단.
옛날에 렛츠빌드가 존나 꿀 빨았던 게 이거 만들 때도 우클릭이 돼가지고, 그지?
아, 그건 진짜.
<laughs> 이제 안 되잖아, 그거.
뭐냐, 안으로 들어오서 아시지.
그러게 말이네. 어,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뭐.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가서 집 만들게요.
어.
운동차.
좀비 글로 다 간다.
네.
어, 집 다 됐네. 집 재료는 다 모았어.
차저 있어, 차저.
다 모았어?
집, 집 재료는 거의 다 모았어.
폭발탄 챙겨놓는다.
저 지붕 같은 거?
차저 어디지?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어디 있는 거야?
자, 안녕.
아래에 있나?
아씨, 아래 있으면 저 존나 위험한 건데? <laughs>
야, 이거 씨, 레포데 마인크래프트 격 아니냐, 이거 거의?
아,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그러게 누가 다 날린 마인크래프트가 기억나는구만.
아,
아유, 괜찮아.
잊고 있었다, 그 사실을.
너가 만들고 있어. 전개 그거. 야, 내가 복구해놔.
야, 댐베 혼자 그거 다시 복구하려면 얼마나 걸리냐?
삼십 년.
등산 신년이야. 너가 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
몇 달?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도 씨발 몇 달 걸릴 것 같은데. <laughs>
너가 몇 달 걸려?
아, 좌표랑 다 맞춰야 돼?
그러려면 일단 나 좌표 써놓은 거 다 사라져가지고 어딘지 몰라.
일단 지붕 만들고.
뭐 됐어. 위에 다 됐고.
여기 입구가 어디였지?
있고? 없어.
어, 깜짝아, 씨발.
어? 뭔 일이에요?
최적을 기다리고 있었어.
어.
아, 맞다. 거기 아래서 좀 좀비돼요. 조심하세요.
저 밖에 한 명 와가지고 저 엄호 좀 해줄 수 있나요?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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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유이형? 유이형?
나 밑에 뭐 있는데 가동했어.
응? 나 들어갈 건데?
엄호 좀 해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야, 이거 다 된 거 아니냐?
나 안,
아니요, 이제 지붕 깔아야죠.
그래.
봐봐. 나 지금 들어왔어.
유이형? 어, 빨리 와.
지금 안, 안 되는데?
집, 아니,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지붕.
어.
얘네 올라오다가 긁혀서 죽는구나.
당연하지, 철조망인데.
야, 전에 좀비 엄청나게 많이 왔는데 이거 재시작 몇 번 하지 않았니, 옛날에?
한 세네 번?
그때 진짜 존나게.
좀비 존나 많이 하고 핑 존나 높았는데 지금은 멀쩡하다.
어, 업데이트 했나봐요?
뭐지 이게?
<laughs>
이거 최근에 업데이트 되긴 했는데 됐나보다.
저거, 샤니 형?
응?
저거 하나 안 되는데?
뭐가 하나 안 돼?
저 벽.
어.
제대로 안 해?
이거 내가 안 했어?
샤니 형이 하고 있었잖아.
아니야, 나 안 했어. 나 하다가 중간에 너 도와주러 왔어.
뭔 소리야? <laughs> 아까 전에 거기에서 딱 하고 있던 사람이 샤니 형이었는데.
샤니 요즘 유체 이탈 좀 많이 하는 것 같지 않냐?
<laughs> 어?
그지?
아, 이제 삼각, 삼각형. 삼각형. <laughs> 존나 안전하네, 씨발.
전에 존나 많이 왔었는데, 그지?
근데 이거 좀비들이 이거 넘어오면서 원래 죽었나?
안 죽었었을걸? 아마?
아, 야, 그거다. 밑에 가서 내가 가동하니까 막 일렉트로닉 막 뭐라고 돼 있던데 쟤네 감전돼서 뒤지나봐.
와, 개꿀인데요, 이거?
어,
어.
한동안 좀 안전하게 넘.
쟤들 아까 전부터 죽지 않았나?
아니야, 얘들은 원래 그냥 넘어왔었어.
스모커.
응?
고마워.
근데 덤벼가 빼줬으면은
응.
근데 침 때문에 다시 빠졌어야 돼.
그, 그 침을 쏘기 전에 잡았으면.
아야.
왜?
왜긴 왜? 아, 씨.
뭐?
죽을래?
나 왜? <laughs> 왜?
죽여버린다.
왜?
그쵸.
아니 뭐?
아니야, 아니야.
뭘 했다 그러는 건데?
이거만 다 하면 집 가겠는데요?
The new home is finished. Get inside.
Get inside!
Get inside, 영.
응?
저렇게 우리는 집을 만들어서.
어? 끝이 아니네? 저는 이거
그래, 이거 챕, 챕터 생겼다니까?
와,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음.
어허. 그래가지고 난이도가 더 쉬워지고 챕터를, 예, 차라리 난이도 어렵게 하고 빨리 끝나는 것도.
길어진 거? 음. 로딩 되면 기다려봐. 몽샬 통통 하나 가져와야겠다.
예. Yeah. 이제 우리 먹을 거 찾으러 다니는 건가?
덤벼 너 뜯어먹어야지.
나? 날 뜯어먹는다고?
음.
이 늙은 할아버지를? 유이 형은 털이나 먹어. 어, 여기 있다. 아, 드디어 생겼어. 오, 꽤 집 잘 만들어놨네?
아, 그냥 여기서 살지. 왜 또 어딜 나가려고 애들이.
그렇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어, 페이지 뭐야 이거?
<laughs> 아, 여기.
읽어봐.
오케이, 야, 시작됐네. 왜, 뭐 있어?
어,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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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에러 뜨는데?
여기 또 가까이 보세요.
무슨 에러?
오, 씨발 뭐야? <laughs>
어, 왜 에러 떠?
에러는 못 먹은 거 아닐까?
어? 안 돼. 어, 이 아래층이 뭐지?
그거?
이제 나갈.
에러, 에러가 어딨어?
우리 아까 전에
샤워실도 있네.
샤니 형 그거 해봐.
어, 여기 근접 만드는 거다.
어, 진짜? 이게 무슨 건죠?
여기 마체테?
아씨, 내 거야.
나도 있어, 마체테.
일단
근데 재료, 재료가 왜 이렇게 많아, 밖에?
어, 됐다. 그냥 이거 클릭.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저, 여기는 뭐 하는 거지?
응?
우리 하룻밤 자고 일단 나왔는데,
어, 페이지다. 페이지 생 여기에 페이지 생겼네?
무슨 페이지? 꺼져봐, 뒤로.
근데 이 다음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총이란 이, 이런 거는 많은데 먹을 게 없어.
밖에 나가야 되나?
보트로 가봐.
뭐,
일단은.
한 명 따라.
보트에 도착하면 말해. 몽실통통 먹고 있을 테니까.
네.
거기 세이프 룸 안에 있으세요.
안전하게.
어, 씨발. 존나 아프네 진짜. 여기 앉아봐.
우리 글로 가는 중에 유이랑 나랑?
근데 보트가 어떤 보트죠? 저희가 샤니 형 거기 폭탄 있어.
물론 일단 보트라고 써있었는데 마지막에 한번 보트로 가보자.
보트가 우리가 왔던 보트인지 아니면은 저 보트인지. 저 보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왔, 왔던 보트인가?
이 보트로 다 와봐. 빨리 와.
응, 뒤에 조키.
어?
뒤뒤. 어씨 뭐.
<laughs>
조키가 바, 바닷속에 있을 것 같긴 한.
어, 스피터.
여, 여기가 아니라 우리가 왔던 그 보트 같은데요?
음.
한번 글로 가볼게요.
살아서 되고 내보자. 아니면 저 보트 타고 가는 건 아닌가? 이거?
큰 아닐 것 같은데.
아니겠지?
<laughs>
탭 보니까 뭔가 저렇게 생긴 걸 먹어야 하나 봐요.
아까 먹긴 했어 내가 하나.
저도 하나 먹었어요.
음.
그럼 이제 뭐 하는 거지?
몰라? 그 다음에 뭐 기다리는 건가? 아니면 진짜 다 왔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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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일로 오세요. 여기 뭐 하는 거 있어요.
음.
다 들어.
아,
왜?
가시가 나 찔러.
가시가?
여기 우리 시작 지점 아니니? 어어 진짜 뭐 있네?
네. 한번 다 들어와 보세요.
돌아 돌아 깜짝지겠네? 들어와봐.
응?
오, 포즈 좋은데요?
씨, <laughs> 씨발, 집을 만들어 놓고 다시 돌아가네, 씨.
결국에 우리는 집을 왜 만드는 것이냐, 그것이 알고 싶다.
<laughs> 씨. <laughs> 하루 살려고 그거를 만든 거야? 와.
평생 저기선 살 수 없으니까 이제 딴 데로 이사 가는 건가?
근데 하루 살고 가기엔 좀 너무하지 않나?
그걸 하루? 아, 그거를 씨발 여덟 시간 만에 깨, 깨우신 거야? 집을 열두 시간 만에 만들어 놓고. 괜찮다.
먹을 게 없나 봐요.
하, 딱 봐도 먹을 게 없었는데.
음. 어? 지금 채팅창에 물고기 낚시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러면은 낚시하러 가나 우리 먹을 거 없어서?
어?
아.
<laughs>
어. <laughs>
근데 좀비 낚시할 것 같은데?
음.
일단 좀비 팔로 일단 해야지. 아니면 사과팔.
오오오오오!
진짜 낚시하러 왔나?
설마.
어.
<laughs>
<laughs> 어.
와, 와, 야, 새로운 곳으로 왔어, 우리.
여호.
이제
살짝 프레임이 좀 끊기네요.
마트에 좀 가야 돼.
여기가 어느 마을이냐?
야, 좀비 있으면 좀 빨리빨리 잡고 가야 돼. 여기만 넣어놓은 게 맞나봐. 좀 살짝 살짝 렉 걸리네.
어? 이 집 안에 뭐 있나?
집안에는 다 들어가죠.
무엇이 있을까? 진통제가 있네. 우리는 풀템이고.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그냥 마을인 것 같은데 좀비가 퍼진 것 같은데.
좀비 온다. 탄 던진다.
네?
보마 있었는데? 샤이니 너 앞에 가면 보마 있다.
어? 뭔가 터져가지고 엄청 튀어나오고.
아, 씨!
돌아갔네, 글로?
잘 됐네. 어? 뭐냐, 여기 가동하는 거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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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차, 어.
응, 사자.
이거 생필품 얻으러 온 것 같은데요?
그래?
이거 트럭 쪽에.
왜 니 빤스에 구멍 났냐?
아니요.
얼마?
아니, 물론 그것도 있긴 하지만, 어, 이거를 얻어가지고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음. 그래?
일단 저 이거 가동하고 있을 테니까 어머 좀 해주세요.
음.
어, 됐다. 갑시다. 트럭을 찾아야겠다.
아, 진짜 우리 그런 거를 구하는 걸 수도 있겠다. 이게 자원이 없으니까, 그지?
네.
이런데 뭔가 있을 법한 법이지.
어, 타이다. 뭐냐, 형, 여기 탄.
음.
그래, 탄이 있을 줄 알았지.
그래.
음,
그럼 자원을 더 찾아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설마 이것도 자원 아니겠지?
에이, 그런 건 아니야. 그럴 가능성은 있는데 아니야. 스모커.
야, 혹시 모르니까 여기 슈발 하나만 들어봐라.
여기 파이프 있어요, 형.
아, 아니다. 디메크 너 그걸 그냥 들어. 에레이저 세트 있구나.
네.
여기 파이프.
파.
그러면 이제 딴 데로 가야겠구만.
응? 뭐지 이거 배낭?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먹어.
오, 배낭.
어, 먹어, 먹어.
백팩.
배낭에서 뭐 있는데?
그냥 먹었어요.
다 먹어, 다 처먹어.
안 눌러져요.
어떻게 들어갔어 거기?
요,
여기다, 여기다.
아, 오.
버마답. 버마답.
어, 저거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 생겼어, 유이야 먹을 때?
네.
그러면은 찾아봐야겠네. 다들 흩어져 봅시다.
흩어져야지.
치료 큐시 있네. 음흠. 션형 키 쓰고 여기.
헌터 있다, 헌터.
어, 션형 멀구나.
이쪽 아니야, 여기 좀 전에 갔다 왔는데. 야, 이런 데 있으면은 우울증 걸리지, 우울증 걸릴 것 같지 않냐?
예. <laughs>
밤 되면 존나 무섭겠다. 낮엔 괜찮은데, 그지?
낮에는 우울증, 밤에는 공포증.
너네 만약에 이런데, 오, 뭐야 여기 맵 깨졌어 여기. 너네 만약에 이런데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눈을 딱 뜨니까 이런데야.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일단은 돌아다녀 봅니다.
먹을 거 찾으러?
예.
샤니는?
일단 출출하네.
음, 탈출할 거예요, 바로.
어딘지도 모르고 파라다이스일 수도 있는데?
유인 여기 말고 다른 데를 찾아서 가겠다?
여기 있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
유인은 어떻게 할 거야?
전 일단 전화를 해봐야죠.
아이, 전화는 당연히 없겠지.
그럼 친구 집으로 가야죠.
친구 집은 여기 있어?
응?
여기 언제 왔다고 친구 집이 있어?
그러게.
그래. 야, 근데 유이야, 너는 뭐 친구 집에 뭐 씨발 금송아지 숨겨놨냐? 맨날 친구 집 얘기만 하네, 그치? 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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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여기 보트 창문.
어.
보트 창문이라기보단 그냥 창문인데.
보
찾아?
아, 이름이 보트 창문이어서. 어, return to, 아, return to boat.
저주키 Return to 저주키?
야, 보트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네.
설마
넘어왔나 보네요.
그래도 기- <gasps> 여기 모이세요.
여
다시 돌아간다고?
여기 가시 생겼어요, 가시.
컴백
와, 미친.
저기 맨 뒤에 누구야?
나가.
갈지 마.
아, 여기 다 써있네. 힌트 같은 게. New object search for window and other supplies. 창문이랑 자원을 구해하라네. 아이, 저걸 읽어보고 갔어야 되는데.
<laughs> 아, 내 캐릭터는 어디 있는 거야?
아이고 참.
어디 희생맵에 있지.
나 여기서 죽은 사람 취급되는 거야? 참. 너무하다. 뭘 위해 희생한 거야, 난?
그럼 이번에 가서 또 뭐해? 다시 또 일로 다시 오는 거야?
아마도 다음 마을 가가지고 다른 걸 찾거나 아님 집으로 돌아가서 자거나?
야, 만약 이러면 존나 웃기겠다. 챕터 여섯 개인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씨. <laughs> 진짜 노가다다. 오늘 레포데에서 노가다를 느끼는 두 렛츠 빌드. 하나는 닭사냥, 하나는 노가다.
그럼 마지막은 뭐지? 이거 구출인데?
와, 집으로 왔다.
우리 일단 은신처 가보자.
네.
야, 근데 미국 사람들은 좋겠다, 야. 모든 게임이 다 영어로 돼 있잖아.
나
음성도 다 영어로 웬만해서 나오잖아.
그렇죠.
우리는 한글 패치 없으면 뭔 말인지 잘 못 알아들으니까. 이래서 큰 물에서 놀아야 되나, 사람은?
그렇죠.
어, 뭔가 생겼네.
창문도 있고. 창문은 다르라는데 여기다? Attack here to make an opening for the window. 이거 부수라는 것 같은? 아니야?
아,
음, 맞네.
이럴 거면 왜, 마, 왜 여기다가 쌓은 거야? 처음부터 부숴버리지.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서 창문을 다루래. 창문 깔아.
밖에서도 돼요.
<clears throat> 아, 그러네?
음.
네, 밖에서도.
창문 얻으려고.
뭐야 이거? Use install.
아,
아, 햇, 햇빛 이거 뭐 여기다가 저 조명 달으라는 것 같은데 여기?
일단 태주님이 아까 어허. 아, 이러려고. 아, 처음부터 가져갔으면 안 됐나?
처음에는 난파됐잖아.
아, 왜 터뜨려?
그냥 어차피 쓸모 없을 것 같아서.
아프잖아.
어, 여기 있다. 어? 뭐 타라고 하네? 아, 오프. 저 가서 끄고 올게요.
음, 뭐를 하고 온다고?
껐어요. 아, 저거 조명 만들려면 꺼야 돼요.
오, 아, 정전, 저 감전되니까?
네.
음, 굉장히 과학적이야.
쓸데없이. 현실적인.
자, 우리는 그렇게 이곳에서 영원히 살았습니다.
어, 뭐야?
우리 배고프면 이제 또 그 마을 가가지고 먹을 거 탈취하고 오는 거야?
음.
다 유통기한 지났을 거야.
어? 끝에 to be continue?
어?
설마 또 나오나 이거 계속?
아, 각인가요? 다음에는 어디 갈까? 다음에는
다음에는 이제 또 다른 섬 가서 짓고 다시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는 거지 이제.
아유, 음,
어, 이거 그래도 재밌었는데 난?
음.
제, 이거 더 재밌었는데요?
독특해, 독특한 것 같아. 재밌어.
호호, 재밌었어요.
이거 다들 어땠습니까 이거?
재밌었어요.
유인 어땠어?
재밌었네.
유인님?
재밌었어요?
예.